아카시아 꿀은 부드러운 맛과 은은한 향기로 사랑받는 천연 감미료인데요. 아카시아 꿀은 부드러운 맛과 은은한 향기로 사랑받는 천연 감미료인데요. 단맛만 좋은 게 아니라 건강에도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꿀이에요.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면역력 강화예요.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이 풍부해서 감기나 목감기 같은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또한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 장운동을 촉진하고 유익균을 늘려줘요. 특히 식후에 한 스푼 드시면 소화효소가 활발히 분비돼서 속이 편안해질 수 있어요. 게다가 아카시아 꿀은 흡수가 빠른 천연 당분이기 때문에 운동 전후 에너지원으로도 좋아요. 급격한 혈당 상승 없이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죠. 그리고 꿀을 피부에 바르면 보습과 진정 효과를 주기 때문에 마스크팩으로 활용하면 건조한 피부에 수분과 탄력을 줄 수 있는 꿀템이기도 해요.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나 물에 꿀 한 스푼 타서 드시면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나 숙면에도 도움이 되니 오늘부터 한번 활용해 보세요.